안녕하세요. 삼성 글로벌 반도체 펀드 매니저 이종희입니다. 전기차 보급과 자율주행 기술의 발전, 파이브지 네트워크, 아이오티 기기 확대, 그리고 최근 화두가 되고 있는 메타버스까지 우리가 상상하는 미래의 기술들에는 모두 반도체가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출시한 삼성 글로벌 반도체 펀드는 향후 반도체 시장의 구조적인 성장을 전망하면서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 온전히 투자하여 장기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는 글로벌 반도체 탑 이십 종목을 선정하여 투자하고 있습니다. 현재 반도체 시장에서 매출액 상위 이십 개 종목들은 글로벌 전체 반도체 매출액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이들 업체가 높은 기술 장벽과 자본 투자를 바탕으로 시장을 선도해 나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반도체 상위 이십 개 종목에는 투자자분들에게 친숙한 종목들이 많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기업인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파운더리 일 위 업체인 티에스엠씨에도 투자하고 있습니다. 티에스엠씨는 대만 업체로 반도체 위탁 생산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향후 주문형 비메모리 반도체 시장 성장에 따른 수혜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미국의 대표적인 그래픽 처리 프로세서를 설계하는 업체로 해당 업계에서 가장 우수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덜란드의 반도체 장비 업체인 에이에스엠엘에도 투자하고 있습니다. 에이에스엠엘의 노광 장비는 십 나노 이하 선진 공정의 필수적인 장비로 에이에스엠엘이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텔입니다. 인텔은 씨피유로 유명한 회사로 비메모리 반도체의 대표적인 기업입니다. 인텔의 씨피유는 피씨 시장뿐 아니라 서버 시장에서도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퀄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에이엠디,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 미국, 유럽, 대만, 한국, 일본 등 반도체 기업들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삼성 글로벌 반도체 펀드는 글로벌 반도체 종목을 대상으로 약 이십에서 삼십 개 내외의 종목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핵심 전략은 글로벌 반도체 매출액 상위 이십 개 종목을 시가총액 기준의 비중으로 투자하는 전략입니다. 매출액은 직전 회계연도 기준으로 하며 만약 핵심 전략 종목이 중대한 사업상 문제가 발생 시에는 이십 개 종목의 구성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핵심 전략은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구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의 비중으로 수행합니다. 보조 전략은 최대 열 개 이내의 종목을 선정하여 총 십 퍼센트의 비중으로 투자합니다. 향후 반도체 시장은 사 차 산업혁명 도래에 따라 반도체 수요가 급속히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어 구조적 성장기에 돌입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과거와 달리 반도체의 성장 사이클은 장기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클라우드 컴퓨팅, 전기차 및 자율주행, 메타버스, 아이오티, 파이브지 네트워크 등 다양한 분야에서 동시에 시장이 확대되고 있고, 이에 따라 반도체 사용량이 큰 폭으로 증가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글로벌 아이티 플랫폼 기업들의 반도체 개발 트렌드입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같은 대표적인 아이티 플랫폼 업체들이 반도체 개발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이들의 높은 기준에 맞춰 반도체를 생산해 줄 수 있는 파운더리들의 value chain 내 지위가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삶의 필수 요소로 자리 잡고 있는 반도체, 전 세계 반도체 기업 top 이십에 투자할 수 있는 삼성 글로벌 반도체 펀드로 반도체 투자를 한 번에 해결하는 것은 어떨까요? 감사합니다.